이 날짜는 방송인 박수홍에게는 단순한 달력상의 하루가 아니다. 이는 가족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금전적 배신을 세상에 드러내고자 했던 길고 길었던 법정 투쟁의 마침표가 될 가능성이 높다. 친형 부부의 횡령 혐의에 대한 항소심 변론이 이날 종결된다. 2022년 12월 21일 1심 첫 재판 이후 무려 1088일. 괴물 같은 시간이 흐른 뒤에야 이 사건은 비로소 결론의 문턱에 섰다. 이 사건은 한 개인의 재산 범죄를 넘어 대중에게 한국 사회의 깊은 곳에 자리한 가족 경영의 그림자와 연예인 재산 관리의 구조적 허점을 뼈아프게 상기시키고 있다. 그림자 경영의 30년 가족이라는 이름의 함정. 박수홍 친형 부부의 횡령 혐의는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닌 30년간 지속된 그림자 경영 구조에서 비롯되었다. 박수홍은 공식적으로 개인 사업자 신분이었지만 그의 모든 수입과 지출은 친형이 대표로 있는 법인을 통해 관리되었다. 이 법인은 사실상 박수홍의 사금고 역할을 수행했다. 그의 개인 지출은 물론 가족 전체의 생활비와 친형 부부의 개인적인 투자까지 이 법인의 자금으로 뒤섞여 처리되었다. 이처럼 공과 사의 경계가 완전히 해체된 구조는 횡령 범죄가 은밀하게 발생하고 지속되는 완벽한 온상이 되었다. 더욱 뼈아픈 사실은 박수홍이 수십 년간 친형을 매니저이자 아버지 같은 존재로 절대적으로 신뢰했다는 점이다. 그는 계약서, 회계장부 혹은 재산관리 내역에 대해 단 한 번도 의문을 제기하지 않았다. 이 무한한 신뢰는 범죄를 가능하게 한 가장 큰 방어막이자 피해자인 박수홍의 맹점으로 작용했다. 대중은 이 사건을 통해 한국 연예계의 뿌리 깊은 가족 대리인 체제의 위험성과 정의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도덕적 의무가 어떻게 금전적 탐욕의 희생양이 될 수 있는지 목격했다. 멈추지 않았던 시간, 1088일의 법정 공방. 항소심 종결까지 1088일이라는 유례없이 긴 시간이 소요된 근본적인 이유는 이 사건이 일반적인 기업 횡령 사건과는 달리 개인 자산 범죄의 복잡성을 띠고 있기 때문이다. 일반 기업 횡령은 법인의 공적 자금을 유용한 경로가 명확하지만 이 사건은 형 부부가 박수홍의 계좌에서 직접 인출하거나 박수홍에게 필요한 것처럼 위장된 경비로 처리한 금액이 다수였다. 예를 들어 실제 존재하지 않는 직원에게 지급된 것처럼 꾸며진 급여, 실제보다 과도하게 부풀린 업무 추진비, 그리고 박수홍 명의를 도용하여 체결된 보험 및 투자 상품 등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었다. 문제의 가족회사는 수십 년간 가족끼리니 괜찮다는 명목하에 현금 거래나 미기록 거래가 만연했으며 체계적인 회계 기록 대신 주먹구구식으로 운영되었다. 재판부는 이 방대한 과거의 흔적들, 즉 현금 거래 기록, 수십 년치의 통장 내역, 부동산 취득 자금원 등을 하나하나 법적으로 유효한 증거로 재구성하는 고통스러운 노동에 막대한 시간을 쏟아부어야 했다. 1088일은 단순한 기간이 아니라 복잡하게 엉킨 재산의 실타래를 풀어내고 진실을 파헤치는 집념의 시간이었음을 방증한다. 재판부의 핵심 의문 불가사의한 재테크 미스터리. 이 장기간의 법정 공방에서 재판부가 꿰뚫고자 했던 핵심은 바로 재산 증식의 불균형이라는 상식 밖의 미스터리였다. 지난 30년간 박수홍은 가족 전체의 유일한 현금 창출기 역할을 수행했다. 그의 헌신적인 활동을 통해 막대한 수익이 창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박수홍 본인의 자산은 마곡 상가 지분 50% 정도에 불과할 정도로 매우 미미하게 증가했다. 반면 횡령 혐의를 받는 친형 부부의 자산 증식은 기하급수적이었다. 그들은 박수홍의 활동 기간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시기에 무려 4채에 달하는 부동산을 소유하게 되었는데, 이 부동산들은 최고급 주거지에 위치한 아파트와 시세 차익이 높은 투자용 상가 등 부와 권력을 과시하는 성격이 강했다. 형이 주장하는 성공적인 재테크 논리는 이 압도적인 불균형 앞에서 스스로 모순에 빠진다. 재판부는 만약 형이 정말 유능한 재산 관리인이었다면 가장 큰 돈을 번 박수홍의 자산 규모가 자본주의 원칙에 따라 가장 크게 증가했어야 한다는 기본적인 경제 원칙에 기반하여 이 불가사의한 자산 증식 행위를 횡령의 강력한 반증으로 보고 있다. 박수홍 명의의 마곡 상가 50% 지분 역시 현금 유동성이 낮은 투자였으며, 일각에서는 형 부부가 박수홍의 돈을 현금화하기 어렵게 묶어두기 위한 수단이었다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다. 결정적 증거의 위기, 심적 부담으로 인한 전문가의 충격적 철회. 진실을 향한 법정의 노력은 예상치 못한 복병을 만났다. 재판부가 복잡한 금융 거래 흐름을 명확히 밝히기 위해 지정했던 공인회계사 전문가가 돌연 심적 부담을 이유로 사임계를 제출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한 것이다. 이 CPA는 수백 페이지에 달하는 계좌 거래 내역, 법인 장부, 부동산 취득 자금원 등을 포렌식 수준으로 분석하는 범죄 수사에 준하는 막중한 임무를 맡고 있었다. 전문가의 사임은 단순한 업무 중단이 아니라 이 사건의 폭발적인 대중적 관심과 재판 당사자 측의 강력한 반박과 심리전이 외부 전문가에게까지 감당하기 어려운 심리적 압박을 가했음을 시사한다. 결국 CPA의 사임으로 인해 수개월간의 노력으로 완성된 정밀한 분석 내용은 공식적인 증거로서의 효력을 상당 부분 잃게 되었다.
이에 대해 검찰 측은 강력하게 반발하며 전문가의 사임 자체만으로 그가 이전에 법정에서 진술했던 분석 내용 전체를 무효화할 수는 없다고 주장했다. 검찰은 공식 증거 효력과는 별개로 해당 분석 결과를 유죄 입증의 논리적 연결고리를 구축하고 최종 판단에 참고할 의지를 피력했다. 이 핵심 증거의 불확실성과 더불어 재판 과정 중 담당 검사의 업무 순환으로 인한 교체까지 겹치면서 소송 진행은 더욱 지연되었고, 이는 피고인 측에게는 시간 끌기의 여지를, 피해자에게는 정신적 고통을 가중시켰다. 항소심의 무게 진실 공방의 마지막 기회와 사회적 파장. 오는 11월 12일의 변론 종결은 박수홍 사건에서 사실관계를 다툴 수 있는 법정상의 마지막 기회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남다르다. 한국의 사법체계상 대법원은 주로 법률심으로서 하급심의 법률 해석 및 절차적 정당성만을 검토할 뿐 새로운 증거나 사실관계에 대한 폭넓은 심리를 진행하지 않기 때문이다. 따라서 박수홍 측이 친형 부부의 횡령 혐의에 대한 유죄를 확정하고 은닉된 재산을 명확히 밝혀내기 위해서는 이번 항소심 판결이 절대적으로 결정적이다. 이 판결은 단순히 금전적 구제를 넘어 박수홍이 가족에게 배신당한 자신의 삶과 명예를 국가로부터 공식적으로 회복하는 인간적인 회복에 직결된다. 만약 무죄 판결이 내려진다면 이는 그가 겪은 배신을 스스로 감내해야 하는 이중의 고통을 의미할 수 있다. 나아가 이 사건은 향후 한국 사회에서 유사한 가족회사 횡령 사건의 중요한 판례가 될 것이다. 사법부가 가족 간의 도덕적 의무와 법적 책임의 경계를 어떻게 엄격하게 설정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시금석이 될 것이며, 이는 연예계를 포함한 모든 가족 경영 시스템에 경종을 울리는 사회적 메시지가 될 것이다. 1088일이라는 고통의 시간을 견뎌낸 박수홍의 눈물, 그리고 진실을 밝혀내고자 했던 사법부의 끈기 있는 노력이 어떤 결론을 맺게 될지 전 국민의 관심이 11월 12일 항소심 종결일로 집중되고 있다. 이 결론은 단순한 판결문 한 장이 아니라 지난 세월의 배신과 회환, 그리고 정의에 대한 사회적 메시지가 될 것이다.